날 한 가난한 어부가 강에서 그물을 던졌다가 이상하게 무거운 상자 하나를 건져 올립니다. 이게 뭐지? 혹시 보물이 들었나? 하지만 상자를 열어본 순간 그는 충격에 휩쌉니다. 그 안에는 토막난 젊은 여인의 시신이 들어있었던 것입니다. 그는 곧장 관청에 신고했고 이 사건은 궁궐까지 보고되었습니다. 칼리프 하룬 알 라시드는 크게 분노했습니다. 어찌 내 도시에서 이런 끔찍한 일이 벌어졌단 말이냐. 재상 자파르여, 삼 일 안에 범인을 잡아오라. 그렇지 못하면 네가 대신 죽을 것이다. 재상 자파르 이븐 야히야는 절망했습니다. 단서 하나 없는 시체, 바그다드라는 대도시에서 단 삼 일 안에 범인을 찾으라니. 그는 관원들에게 수사를 명하고 거리를 뒤지며 사람들을 신문했지만 아무도 그 여인을 알지 못했습니다. 기한 마지막 날, 자파르는 사형 집행을 앞두고 궁궐 마당에